안녕하세요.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쥐띠 봐드리겠습니다. 네, 쥐띠 좀 몸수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사람 많은데 가지 마시고 꼭 마스크 쓰고 다니시고요. 콧불 감기 걸릴 수 있어요. 소띠 봐드리겠습니다. 소띠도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인간 조심하시고 누가 말을 걸어왔고 싸움을 걸어도 참으셔야 돼요. 그래야 전화위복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 큰 싸움이 돼서 법원에 왔다 갔다 할 일이 있으니까 인간 조심하세요. 범띠 봐드리겠습니다. 범띠 조상님이 도와주는 나쁘잖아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 토끼띠도 좋아요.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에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 용띠 봐드리겠습니다. 용띠 좋아요. 대박나는 날이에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 횡재수 같이 드니까 잘 받으세요. 찾아보세요. 뱀띠 봐드리겠습니다. 뱀띠도 좋아요. 대박나는 날이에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 횡재수 같이 드니까 잘 받으시고 인간하고 싸우지만 마세요. 말띠 봐드리겠습니다. 말띠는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넘어지고 다치는 거 목욕탕에서 특히 조심하시고 나가시더라도 길 조심 차 조심하세요. 양띠 봐드리겠습니다. 양띠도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는 초상집 잔치집이나 이런 데 가실 일 있으면은 안 가셨으면 좋겠는데 가실 일 있으면 가서 꼭 음식 드시지 말고 오세요. 드셔야 되려면 버리고 드세요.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 잔내비띠도 안 좋은 수전이니까 길 조심 차 조심하시고 낙상수 넘어지고 다치는 거 있으니까 꼭 조심할 다리 삐끗이라도 합니다. 닭띠 봐드리겠습니다. 닭띠 좋아요. 대박나는 날이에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 횡재수 같이 드니까 잘 받으세요. 개띠 봐드리겠습니다. 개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면 나쁘지 않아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 돼지띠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보름맞이 파도 놓고 세배맞이 파도 놓고 우리 대감이 이렇게 받으니 정말 좋다. 대감이. 첫 번째가 어슬 대감이네. 대감 두 대감.